반갑습니다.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자, 이제 사월, 오월 접어들면서 에스유브이의 계절이지 않을까 싶을 만큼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자, 차박하시는 분들, 캠핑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 어, 이 차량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요, 더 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 삼월 등록에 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은 배기량이 이천이백 씨씨 이 점 이 엔진, 어, 팔 단 미션을 자랑하는 이 점 이, 어, 팔 단 미션을 자랑하는, 어, 넘버원 에디션이라는 등급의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옵션은요, 전동 트렁크, 어, 후측방 센서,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자, 필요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사고 전혀 없는 무사고 무교환 차, 차량이고요. 아직 제조사 기아자동차, 어, 엔진 미션 보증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안전하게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한테, 어, 조금이라도 보증 남은 차량, 이 차량 한번 어떠신가 싶어가지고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차량 실내 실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쏘렌토 이 점 이 이륜, 어, 넘버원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 번호는요, 일육삼 조 구삼삼일 차량입니다. 어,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 차량은요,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스타일팩이 추가가 돼서 에이치아이디, 어, 헤드램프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본네트 깨끗한 본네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어, 돌팀 없고요. 뭐 스톤 칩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릴 부분에 있어서도요, 어, 깨끗한 그릴 상태, 까짐 이런 거 없고요. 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일팩이 들어가면 이렇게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고, 어, 헤드램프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너무 좋고 차량 뭐 관리 상태 상당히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외관 살펴보면은요, 어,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크롬 휠이 뭐 까지거나 조금, 어, 도장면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요, 깨끗하게 잘, 어, 크롬 휠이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타이어 상태 보시다시피 타이어 트레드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십구 인치 크롬 휠 타이어 상태도 많이 남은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외관 살펴보면은요, 어, 외관 흰색 차량이에요. 깨끗한 흰색 차량이고요. 뒤에 타이어도 뭐 비슷합니다. 그리고 크롬 휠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우리 시트 상태도 같이 보면서 제가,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트립, 네, 깨끗한 운전석 트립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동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어, 이 차량 요 운전석 시트가 간혹 주름이 있는 차들이 있고 한데요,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운전석 시트 상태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깨끗한 시트 clearing 상태도 보여지고 가죽 시트도 짱짱하게 아주 깨끗한 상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도 한번 볼게요. 네, 뒷자리 트립, 네, 깨끗하죠. 뒷자리 시트는 뭐 거의 사용을 안 하셨다고 해도 무방할 만큼 정말로 깨끗합니다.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시트가 뭐 조금 지저분, 뭐 시트는 그래도 많이들 그래도 깨끗한 편에 속하는 차들이 많은데 간혹 지저분한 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 너무 깨끗한 차량이고요. 어, 상당히 좋은 시트 컨디션을 보여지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바닥 매트도 고급진 코일 매트 조금 고급형으로다가 잘 어, 깔아 놓으셨는데요. 어, 관리를 많이 하면서 타신 차량이라는 생각이 드는, 어, 상당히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외관 살펴볼게요. 자, 이 차량 뒤에서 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뉴 쏘렌토의 All New 쏘렌토 아니고 신형 더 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자, 뒤에서도 멋있죠? 깨끗하죠? 자, 전동 트렁크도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어, 버튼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어, 이 옵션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자, 버튼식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입니다. 자, 뒤에 좌석이 없는, 여기에 좌석이 없는 오 인승 차량이고요. 어, 트렁크 공간으로 다 활용을 하실 수 있고, 어, 상당히 넓어요. 산타페 쏘렌토는 넓은 트렁크 공간, 어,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이 앞에 의자를 앞으로 폴딩이 됩니다. 앞으로 접으시면은 조금 더 넓게 에어매트 같은 거 까셔가지고 또 취침 공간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고, 차박 캠핑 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는 상당히, 어, 뭐 인기가 많은 쏘렌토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깨끗하죠? 자, 뒤에서 본 모습이에요. 네, 깨끗한 실내 공간 보여드렸고요. 자, 버튼식 트렁크, 어, 열리고 닫히는 데 있어서 이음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예쁘지 않나요? 자, 흰색 에스유브이는 흰색이 조금 더 이제 인기가 많긴 한데, 저는 다크 그레이 색상도 좋아하는데 그 다음으로 이제 흰색 색상, 어, 상당히 마음에 드는 색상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우측면 모습 깨끗한 도장 상태, 자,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크롬 휠, 십구 인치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휠이 상당히 깨끗하네요. 어, 휠이 너무 반짝이고 너무 진짜 특이사항 없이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자, 조수석도 시트 한번 볼게요. 네, 조수석도 트립 부분 깨끗하죠.
그리고 이 매트, 이 매트가 상당히 고급져요. 이 매트가, 어, 아까도 이게 세트인데요. 어, 좀 비싼 것 같아요. 꽤 비싼 매트를 깔아 놓으셨고, 이 대시보드도 대시보드 커버까지 이제 사용하시면서, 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안쪽도 뭐, 뭐, 뭐 훼손된 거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다 확인한 거고 깨끗한 상태라는 점. 그리고, 어, 조수석 시트, 어, 너무 깨끗합니다. 운전석이 깨끗하니까 뭐 조수석 당연히 깨끗하겠죠. 네, 너무 깨끗한 실내 컨디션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정말 실내 실에 나무랄 데 없이 어, 상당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는 더 뉴 쏘렌토 팔 단 미션을 자랑하는 이 점 이 이륜, 어, 정말로 등급 높고요. 옵션 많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 어, 제가 전국에서 가장 합리적인 금액이 얼마일지를 고민 많이 해서 판매 금액 책정했습니다. 자, 합리적인 금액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실내 살펴보고 제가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구만 사천칠백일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삼월 등록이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어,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어, 주행거리가 구만 사천이라 제조사 보증이 십만 킬로미터까지거든요. 한 육천 킬로미터, 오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남은 상태예요. 요거 출고하셔가지고, 어, 중고차 사셨다고 이제 제조사 들어가셔서 한번 성능 점검 받아보셔도 뭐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 미션 관련해서 돈 들어갈 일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어, 정말로 컨디션 좋은 차량이고요. 어, 엔진도 정숙해요. 제가 느끼기에 상당히 정숙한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옵션 살펴볼게요. 어, 이 차량 사이드미러 보시면은요, 이렇게, 어, 후측방 센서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차가 가까이 다가오면 작동을 하는, 어, 센서인데요. 안전운전 하실 때, 어, 필요한 센서입니다. 자, 이 차량 후측방 센서까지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 버튼 누를 수 있고요. 자, 미끄럼 방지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부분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데 핸들이 뭐 까진 차들도 간혹 있는데요. 너무 깨끗합니다. 자, 신차급 컨디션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깨끗한, 어, 핸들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장거리 운행 시 필요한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 어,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계속해서 옵션 살펴볼게요. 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차량 키 두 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상단부 보시면은, 음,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후방 카메라 화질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깨끗하죠? 어, 계속해서 자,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운전석 통풍 시트, 자, 운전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그 조수석도 삼 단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 다 들어간, 어, 통풍 시트 옵션까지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이 있죠. 이렇게 자, 오토 스탑, 뭐 핸, 예, 이제 정차 시에 어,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는 오토 스탑 기능까지 있는, 어, 상당히 똑똑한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실내 한번 더 비춰볼게요. 이 차량 비흡연 차량이에요. 자, 비흡연 차량이고요. 천정부 보셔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이 정말로 깨끗한 실내 컨디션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제가 전체적으로다가 한번 다 이렇게 천천히 카메라로다가 비춰보고 있는데 너무 깨끗하고 나무랄 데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신차 보증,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는 이 차량, 어, 밖에 나가서 제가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헤드램프 한번 더 비춰보고요. 가격 공개할게요. 자, 헤드램프 지금 제가 깨끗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라이트를 작동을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깨끗하고 어, 상당히 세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유니크하고 예뻐 보입니다. 자, 이 차량 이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삼월에 등록한 현재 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주행 컨디션 정말 일품인 차량이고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 미션 보증 제조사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염려 없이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더 뉴 쏘렌토 이 점 이 팔 단 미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정말 합리적인 금액, 전국 최저가 금액 약속드립니다. 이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말고도 에스유브이 차량, 산타페 차량, 뭐 큐엠식스 차량, 카니발 차량, 많은 차량 제가 지금 보유 중에 있으니까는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다른 차량 관련해서도 문의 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의에 맞게 잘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